프랭클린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이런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크루즈를 가거나 또 비행기 타고 가다 병이 나면 메디케어로 커버가 가능한가요? 이런 것도 왔습니다.
재미나는 얘기가 있는데요.
네.
크루즈 여행들을 많이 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크루즈 여행을 할 때 병이 생겨가지고 그 보험 문제는 어떻게 하느냐?
네.
물론 크루즈 여행사, 그 여행사 자체에서 가지고 있는 메디컬 보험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크루즈 내에, 유람선 내에 병원들이 있잖아요.
네. 있죠.
그래서 이제 치료를 자체로 해 주는데 그것이 용이하지 않을 때 있어요.
네.
병이, 특수한 병이라든지.
네.
이럴 때 우리가 참고해야 될 거는 배가, 그 크루즈가 미국 영토 육지로부터 6시간 이내의 거리에 있을 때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은 메디케어가 커버해 줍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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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6시간 이 밖에 떨어져 있는 데는 메디케어가 커버를 안 합니다.
안 되고. 네.
그 다음에 그러니까 6시간 내에 항구나 그 항해를 할 때 이머전시 상황 불문하고 메디케어가 커버를 해줍니다.
네. 메디케어가 커버를 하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 시민이 이제 크루즈를 타고 나갔어요.
예. 네.
근데 거기가 미국이 아니라 다른 나라여도 상관이 없고 그 있는 영토에서 6시간 이내면 다 된다는 얘긴.
그 주에서 미국 영토하고의 거리입니다.
네. 미국 영토하고 6시간 인접해야지 가능하단 말씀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음,
예, 그리고 이제 어떤 경우에도 6시간이 지나면은 메디케어가 커버를 안 하고 완전히 해외 치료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커버를 안 해줍니다.
네. 아, 간주한다. 네.
대개 이제 이렇게 되니까 그런 장기 여행들이나 이런 할 때는 그 여행자 보험을 가지고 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또 크루즈 자체에서 보험 시스템들이 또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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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그 보험 시스템 내에 의해서 이제 타게 되죠.
네. 네.
그런데 비행기로 만약에 갔다고 가정을 합시다.
네, 비행기.
비행기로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미국으로 오는 도중에 태평양 상공에서 병이 났습니다.
네. 네. 네.
병이 났으면은 비행기 내에서도 응급치료로 가능하면은 하고 또 이제 긴급히 어디 하와이나 어디 착륙해가지고 이제 치료를 하게 되면 문제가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럴 때 그 비행기 내의 그 승객은 그 비행기가 어느 나라 소속이냐에 따라서 비행기가 영공에 있을 때는 그 영토에, 그 비행기 소속된 국가의 영토 내에 있는 걸로 간주가 됩니다.
아, 네. 아.
그러니까 커버하는데 어려움이 없죠.
그렇죠.
만약에 외국 비행기를 탔다 그러면은 좀 어려움이 있죠.
음.
근데 그럴 경우는 그 비행사 자체에서 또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 여행자 보험 이런 걸로 해서 대체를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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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국적기를 타야 된다는 말씀이네요.
그렇습니다.
국적기를 탔을 때는 그 나라의 영토로 간주된다는 말씀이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이런 얘기입니다.
어. 네.
한국에서 출발했는데 미국 아메리칸 에어라인으로 출발했는데 일본 공중에 오다가 병이 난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급하게 일본에 착륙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일본에 치료를 받는 거예요.
네.
그럴 때는 메디케어 커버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그렇습니다.
아메리칸 에어라인을 탔기 때문에.
그게 미국 영토에 속한 그 개념이기 때문에요.
예. 이제 메디케어를 갖고 있는 분들이 한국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을 타고 오다가 문제가 생기면 안 되겠네요.
네. <laughs> 예, 이제 그런 상황이 이제 안 생기지만은 있으면은 이제 조금 그 재미난 얘기가 되죠.
네. 예. 그렇죠.
네, 어려움.
네. 예. 예. 이렇게 몇 가지 알아봤는데 여러분들한테 또 새로운 소식이라 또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예, 이런 거는 참고로 알고 있으면 되죠.
그렇죠.
여행할 때 참고로 알고 있다가 이제 급한 상황이 발생하면은 당황하지 않고 하나하나 챙기면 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예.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